시간입니다. 오늘은 취업 일자리 관련된 소식 알아봅니다. 신현종 페어링 에이치알 대표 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네. 오늘은 채용을 전제로 한 인턴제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일자리에 대해서 워낙 관심들이 많고요. 인턴으로 일하다가 정규직으로 채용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최근에 이런 바람들이 많이 불고 있는 모양이죠?
예, 맞습니다. 그 여러 기업들이 신입사원을 선발하면서 가장 고민하고 염려하는 부분이 이 좋은 인재를 선발하였지만, 어, 이 신입사원들이 적응을 하지 못하고 그만둔다거나 아니면 단순 변심에 의해서 회사를 관두는 것, 이것이 가장 큰 고민입니다. 아직 우리 대학에서 이 직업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이 기회가 상당히 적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 생활이나 직장인으로서의 마음가짐 이런 부분이 조금 제대로 갖춰지지 못한 채 입사를 해서 이러한 문제가 좀 발생한다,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를 좀 이 해결하기 위해서 기업들이 내놓은 다양한 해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인턴 채용, 즉 정규직 채용을 가장 뒤에 두고 이 업무를 배우고 일을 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제공해서 본인이 먼저 일을 해보고 회사를 내, 나와 맞는지 이 직무가 나와 적합한지 먼저 평가를 하고 이 그 구직자들도 좀 어느 정도 회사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일을 배울 수 있게끔 하는 이러한 제도라고 저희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채용 방식의 변화는, 어, 작년부터 시작해서 대기업들을 중심으로 이 채용 문화의 변화에 많은, 어, 기여를 하고 있는 것이, 어, 요즘 추세입니다.
네, 직원들을 채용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직원들의 됨됨이를 좀 보고, 그리고 또 이제 입사 후에 곧바로 퇴사하는 조기 퇴사 문제를 좀 방지하기 위한 것인데요. 실제로 그러면 신입사원들이 조기 퇴사하는 비율이 얼마나 됩니까?
아, 예, 이 기업에서는 사실 정확하게 밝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
예.
아, 일반적으로 채용과 인사와 관련된 부분은 대외비이기 때문에 이 밝혀진 것은 없는데, 사실 이 저희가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한국경영자 총협회에서 이천십삼 년에 나온 자료를 좀 보면은 수습사원 백 명 중 이 자발적 퇴사가 십 점 삼 명, 그리고 비자발적 퇴사가 삼 점 이 명으로 퇴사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총 백 명이 입사를 한다고 치면, 어, 이 신입사원들 중에 십오 퍼센트 가까이가, 어, 그만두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온라인 취업 포털 사이트 사람인에서 인사 담당자 삼백칠십팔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서도 이 신입사원들의 일, 신입사원들이 일 년 이내에 삼십이 퍼센트가 퇴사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퇴사가 좀 많이 늘고 있기 때문에 이 채용 전제 인턴 전형에 대한 관심이, 어, 어느 때보다 좀 높아지는 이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어렵게 회사에 들어갔다가 일 년 이내에 회사를 그만두는 비율이 세 명 가운데 한 명꼴이 된다는 겁니다.
들어가는 구직자 입장에서도 일단은 들어가고 보지만 다니다 보면 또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.
어, 그렇습니다.
예. 그런 점에서는 이렇게 인턴십을 하고 직원으로 채용되는 게 좋겠죠. 예. 구직자 입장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채용 전제 인턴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봐주세요.
예, 제가 커리어 코치로서 저는 이 구직자 분들에게 아주 좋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채용 전제 인턴 제도가 많은 기업에서 좀 더 시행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 일본의 사례를 보면 채용 전제 인턴은 아니지만 이 기업에서 대학 재학생을 대상으로 보통 공개 채용을 실시를 합니다.
네.
그래서 학교를 다니면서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 취업 준비를 하는 어, 이런 문화가 있는데요. 그래도 이렇다 보니까 이 입사 기업하는 겨-, 입사를, 어, 기-, 지-, 희망하는 이 기업에 미리 좀 준비를 하고, 어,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한국의 취업준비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 졸업을 하면서 취업을 준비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문제시하고 있는 이런 보여주기 스-, 스펙 이런 것들을 좀 쌓기 위해서 좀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. 사실 일본처럼 미리 좀 학생을, 학생들을 대상으로 회사를 알리고 이 선발을 한다면 이 기본기 그리고 또 글쓰기 실력 그리고 면접, 면접 전형 등에서 좀 판가름이 좀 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채용 전제 인턴의 경우도 기업마다는 조금 다르지만, 어, 이 졸업 예정자가 되는 사 학년 일 학기라던가 아니면 칠 학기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졸업 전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회사에서 일도 좀 해보고 또한 또 정규직이 전환되지 않더라도 이 좋은 사회 경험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 경험 스펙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구직자들이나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과거에 그냥 인턴으로서 경험을 갖는 경우도 많았지만 최근에는 기업과 구직자의 요구가 맞아 들어가면서 어, 채용을 전제로 한 인턴제가 확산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실제 어떤 기업들이 이런 제도를 최근에 이용하고 있습니까?
예, 이번 상반기 전형에 좀 자세히 보시면은요, 한 그 백화점 유통 대기업에서 이러한 전형을 좀 실시를 했었습니다.
네. 네.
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에 하반기 채용 전형부터는 아예 이 공채, 제, 공채 전형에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서류 접수를 통해서 또 인적성 검사를 통해서 면접을 통해서 선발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그 채용, 전, 채용 전제 인턴만을 통해서 이 신입사원을 선발을 하고요.
네.
올해 상반기에도, 어, 이렇게 좀 지금 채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 회사의 좀 특징을 보면은 일단 전공과 상관없이 전공 무관으로 지원을 할 수 있다는 이 특징이 있고요. 또 일 차 면접에는 좀 캐주얼한 면접이다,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양복이 아닌 이 캐주얼 복장을 가지고 카페에서 만나서 인사 담당자와 면접을 보는 이런 그 재미있는, 어, 면접도 실시를 합니다.
네.
또 이렇게 반대로 일 차 면접에서 합격을 하면 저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그런 무거운 분위기에 이 양복을 입고 이 실무진들 또 임원분들과 만나는 이 차 면접까지 진행을 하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일단 인턴으로 선발이 되면은 이 현장에서 무슨 기획을 하거나 관리를, 한, 관리를 하는 이런 업무가 아니고 좀 저희가 몸으로 배우는, 실전에서 배울 수 있는 이런 그 필드에서 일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배웁니다. 그리고 또 한 번 이상 순환보직 제도를 통해서 다른 곳에서도 일할 기회를 주고요. 또 지방에서 어, 합격해서 올라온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숙식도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근무 후 어, 최종 면접을 거쳐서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, 백화점의 예를 들어 주셨는데 유통 분야가 굉장히 사실은 고되잖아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이제 초기에 아, 일의 적성이 맞는지 또 이게 잘 적응하는지 이런 걸 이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채용을 전제로 한 인턴제, 또 다른 기업들은 어디가 있습니까?
예, 이제 오래전부터 이런 제도를 또 운영하는 회사는 영업 관리가 가장 중요한 이슈로 있는 이 주류 관련 회사들이 가장 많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 주류, 주류 영업 관리 같은 경우는 어, 이 보통 인턴에 선발하게 되면 인턴 일지를 작성합니다. 그리고 또 업무의 특성상 주류가 판매되는 곳이 주로 밤에 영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오후부터 밤 늦게까지 근무를 해야 되는 이런 그 업무 특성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기존 직원분들과 똑같이 동일한 시간에 근무를 하게 되고요. 또 중간에 이 개인 과제를 그 반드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개인 과제를 통해서 직접 이 저희 그 업소에 가가지고 사장님들과 만나서 주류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눠야 되고, 또 개인 프로모션, 마케팅 전략 등을 세워서 실제로 시행하는 과정을 통해서 본인이 과제를 수행하는 이런 그 그 절차가 있습니다. 이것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면접을 하고 어, 이 정규직에 전환되는 사례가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식품 관련 대기업에서도 이러한 인턴 채용 바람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
네. 유통, 식품, 주류 이런 쪽에서 주로 채용을 전제로 한 인턴제들이 많이 확대가 되고 있다는 말씀이세요. 그러면 채용을 전제로 한 인턴인데 결국 이제 인턴 아닙니까? 그러면 전형 방법이 어떻게 됩니까?
맞습니다. 예, 사실 그 평가 방식을 저희가 좀 보면요.
네.
이런 그 채용 전제 인턴을 실시하는 기업들이 어, 좀 비슷한 부분도 있고요.
네.
전부 뭐 똑같다고 할 수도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.
네. 그럼 처음부터 이제 채용을 전제로 한 인턴이다, 그냥 인턴이다, 이런 거를, 어, 명시를 하는 거죠?
예, 이 모집 공고에 잘 보시면은요, 어, 우리는 채용 전제로 한 인턴이고 나중에 최종 면접을 거쳐서 정규직으로 전환을 한다.
네. 네. 음.
이렇게 분명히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어, 제가 한번 이 실제로 치, 현재 어, 채용을 진행하고, 진행하고 있는 한 대기업의 좀 예를 가져와 봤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그림에서 제가 좀 보시면은요, 인적성 검사를 좀 실시를 합니다. 정규직 채용과 똑같이.
네.
그리고 면접 일 차 전형을 거쳐서 이 인턴 실무 어, 현장에 배치를 하고, 또 이 신입사원처럼 이 인턴 소양 교육과 직무 교육, 그리고 매너 교육, 실제 업무에 파견 배치하는 어, 이 실질적인 그 교육까지 전부 제공을 하고 있고요. 또 개인 과제 및 그룹 과제를 수행해서 제출하고 또 발표를 해야 합니다. 이 저희가 보통 직장인들도 근무 평가를 받듯이 똑같이 예, 근무 평가를 받고 근무 부서의 평판 조회를 더, 거쳐서 이 최종 면접에 어, 최종 면접을 통해서 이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이런 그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한 기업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인적성 검사 때 한 시간 정도의 이 자필 에세이를 작성하는 것을 추가하거나 이렇게 기업들마다 큰 차이는 없지만 조금의 어, 특징을 가지고 이 채용 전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서류 전형을 하고 인적성 검사를 하고 일 차 면접을 하고 뭐 일반 기업의 전형과 여기까지는 유사한데요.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실제 인턴을 해나면서 어, 업무를 수행하고 여러 가지 과제를 수행하는 점들, 그리고 최종 면접을 거친다는 점들이 좀 다릅니다.
네.
그러면 인턴, 어, 과정에서 잘해야 되잖아요, 구직자들은.
아, 잘해야 됩니다.
네, 그래야 이제 최종, 어, 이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텐데 어떤 것들을 주안점으로 삼아야 됩니까?
예. 예, 아까 보신 데서 한 중요한 부분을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짚어보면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
네.
일단 그 개인 과제와 그룹 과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.
네.
이 보통 평소에 업무를 하면서 개인 과제와 그룹 과제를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바쁜 이 인턴 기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인턴으로서 이 직무를 직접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인턴 사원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젝트 팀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보통 평가를 받고 이 수행 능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보통 평가를 받게 되고요. 여기서 좀 이 업무를 분장할 때 인턴 사원들끼리 사실 서로 좀 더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조금 티가 나는, 좀 잘 보이는, 좀 이런 부분에 자기가 하겠다고 서로 좀 신경전을 좀 벌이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
그렇겠죠. 네.
그래서 사실 근데 이 기업에서 평가를 할 때 이렇게 신경전을 벌이고 하는 것 부분보다 본인이 어떤 역할을 맡았고 그 역할에 대해서 얼만큼 성실하게 수행을 했고 결과를 냈고 또 이 팀으로서 기여를 했는지 이런 부분에 평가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신경전을 벌이는 거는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그룹 과제 그리고 개인 과제 이런 부분에서 본인 성실하게 해야 된다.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.
네.
다른 하나는 바로 이 근무부서의 평판조회입니다. 저희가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실 평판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이, 예, 항상 얘기를 해주시는데 사실 백 점 만점이라면 이 평판조회가 오십 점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렇죠. 예.
어, 일단 일을 같이 해본 사람이 가장 잘 압니다. 그 장점과 단점도 잘 파악하기 때문에 본 인사부서에서는 이 최종 면접을 하기 전에 이 본인이 근무했던 부서의 부서원들이나 또 팀장을 통해서 반드시 평판조회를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, 어, 좋은 의견이 나와야 또 채용까지 갈 수, 채용과 최종 면접의 기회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서 내에 있는 선배분들과 잘 지내는 것, 이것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입니다.
네. 업무나 과제 수행도 중요하지만 관계가 중요하다. 평판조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런 좀 사례 하나 들어주실 수 있나요?
아, 예. 전에 한 수산물 제품 개발과 관련해서 이런 채용전자 인턴에 아, 합격해서 인턴 근무를 했던 그 사례, 좀 지원자가 있었는데요.
네.
이분 같은 경우는 이 개인 과제, 그룹 과제 전부 일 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저희가 근태라고 하죠. 이 근무 태도 같은 경우도 상당히 잘 됐습니다. 그래서 과제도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사장님과 또 점심을 먹을 수 있는 이런 기회도 있었고요.
네.
또 항상 밤까지 남아서 열심히 일해서 좋은 인상을 남겼는데, 아, 좀 문제가 본인이 인턴의 과제를 수행하면서 부서에서 시킨 일에 대해서는 좀 소홀히 했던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본인은 과제를 제출하는 시간에 맞춰서 부서 업무를 좀 소홀히 하고 선배분들하고 좀 마찰이 있었고, 어, 좀 이 나중에는 이 평판 조회를 통해서 근무 성과를 뛰어났으나 이 부서원들과 좀 맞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최종 면접의 기회도 받지 못하고, 어, 이 그냥 인턴 수료로 이렇게 퇴사를 했던 이런 사례가 좀 있었습니다.
네. 네.
힘드네요.
네, 어렵습니다.
네. 인턴도 참 괴롭습니다.
예,
왜냐하면 과제도 수행해야 되고 또 부서에서 일도 시키고 관계도 잘해야 되고, 네, 이 뭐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잘하기 때문에 예, 쉽지는 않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이렇게 에, 인턴직을 수행하다가 그 회사에 정규직으로 채용이 되면 좋겠지만 어차피 경쟁이니까 그렇지 못하고 인턴 후에 정규직 전환이 안 됐다.
아주 좋죠. 예.
그럴 경우에는 다음에 다른 곳에 취업하는데 혹시 좀 불리합니까?
아, 일단 장점과 단점을 두 가지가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이 동일 산업계에 지원을 하게 될 경우에는 사실 이 경쟁 기업들은 경쟁 다른 회사에서 어떻게 신입사원을 선발하고 현재 키우고 또 일을 하게 하는지 사실 관심이 많습니다.
그렇겠죠?
그렇기 때문에 이 정규직 전환이 되지 않아서 다른 경쟁 기업에 같은 산업군에 있는 회사에 지원을 했을 경우에는 사실 그 기업 인사 담당자도 잘 압니다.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정규직 전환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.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네.
하지만 또 다른 산업에 다른 산업에 있는 동일 직무, 사실 영업직 같은 경우도 이 제품과 산업의 분류가 다른 것이지 하는 업무는 또 비슷할 수 있습니다.
네.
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회사에서 일을 해본 거기 때문에 또 도전 정신이 있고 열정이 있고 사회를 배운 그런 자세가 있다. 이렇게 좀 보고 어, 이 기업에서 높게 평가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회 경험이나 인턴을 했던 분들 같은 경우가 사실 이 신입사원 아까 저희가 초반에 얘기했던 조기 퇴사 이게 좀 낮다는 것이 좀 이렇게 업무를 통해서 많이 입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른 산업군으로 좀 눈을 돌려본다 그러면은 이 인턴을 경험했던 것이 상당히 좋은 스펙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좀 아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채용을 전제로 한, 아, 인턴제도 오늘 알아봤습니다. 뭐, 어, 어디 가더라도 경쟁은 있는데요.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자리들이 좀 양질의 일자리들이 많이 좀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. 신현종 페어링 에이치알 대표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.